임종득 의원입니다. 군인은 언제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당당해야 합니다. 적이 지켜보고 있고 부하들이 지켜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군인은 명령에 죽고 명령에 삽니다. 만약에 통수권자가 부당한 명령을 했다면은 거부를 했어야 합니다. 명령에 복종했다면은 당당하게 책임을 져야 합니다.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서 비굴하게 하는 행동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차관님께 질문을 하겠습니다. 작년 십이월 구일 국방부는 국군 통수권은 윤석열 대통령에게 있다는 입장을 발표했죠.
예.
그 입장 그대로 유효합니까?
예, 그게 탄핵이 이제 된- 진행되기 전에 말씀입니다. 예.
탄핵 의결로 직무배제가 됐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경호 대상자죠. 윤석열 대통령.
예, 대통령 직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경호 대상입니다.
차관님은 수방사령관을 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 누구보다도 오십오 경비단과 삼십삼 군사경찰대에 대해서 잘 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소속이 어딥니까?
예, 소속은 뭐 수방사이하고 그 경호처에 배속된 부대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여기에 대한 지휘통제 권한이 누구인데 지금 가 있습니까?
현재는 경호처에 있을 때는 경호처에서 운영합니다.
배속의 개념을 국민들이 좀 알기 쉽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예, 무슨 작전과 운영에 관련된 전체적인 권한을 갖는 것이 배속 권한입니다.
작전 통제보다 훨씬 더 강화된 전투근무 지원에 관련되는 부분이나 평정 등 인사권까지가 지금 들어가 있는 상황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사실상 경호처는 지금 오십오하고 삼십삼을 그 배속 통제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고 부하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배속 통제하는 부대고 부하는 아닙니다.
부하는 아닙니까?
예.
그건 어떤 의미죠?
그것은 뭐 부하라는 것은 정상적인 지휘관계의 예속 부대에서 군관계에 있었을 때 적용되는 것이고 경호처는 군부대가 아니기 때문에 부하라는 그런 용어를 쓰지는 않습니다.
좋습니다.
예.
어, 지난 십이월, 아, 일월 삼일 공수처에서 일 차 체포영장을 집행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좀 문제점들이 있었던 것 같고, 언론 보도에 의하면은, 어, 차관께서, 어, 경찰과의 물리적 충돌과 관련해서 지침을 내렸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이게 어떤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경찰과 물리적인 충돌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제가 현장 부대 경비단 부대장에게 지시를 했습니다.
지금 국방부와 경호처 기관 대 기관입니다. 그죠? 우리 국방부에서 지금 오십오와 삼십삼을 배속 통제를 준 상태입니다. 그런데 그와 관련돼서 임무수행에 이견이 지금 생기는 상황이거든요. 그 과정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접근해야 될 방법이 해당 기관 간의 장의, 의사소통을 통해서 이해관계들을 해결하는 부분이 먼저이고, 그것이 안 되면 그 상급인 권한대행을 통해서 조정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말씀, 말씀하신 대로 관련돼서 제가 경호처장, 경호처 차장하고 일 차 소통을 했고요. 저희 의지를, 저희 입장을 설명을 드려서 그때 답변이 없었습니다.
경호처 입장은 뭐였습니까? 그래서 최상목 권한대행과의 이 관련된 부분들이 정리가 됐나요?
그분 권한대항과는 이 문제에 대해서 논의한 적 없습니다.
그 논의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왜냐하면은 서로 다른 기관의 이해관계가 맞지 않는 상태라면은 그 상급 기관의 장에 의해서 조율되지고 어, 평화적이고 좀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방안으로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보도에 나온 내용으로 놓고 봤을 때는 바로 오십오 단장에게 장관 대행인 차관께서 직접 전화를 해서 지금 이런 지시를 했다라는 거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지휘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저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원소속 부대의 책임으로서 모든 부대의 지휘 통제를 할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는 사람이고 그와 협조 관계에 있는 경호처에 우리 입장을 전달을 했고 그 선상에 있어서 그 부대에다가 정확하게 입장과 행동해야 될 것을 전달하고 지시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됐을 때 오십오 단장이나 그 이하에 있는 장병들의 입장에서는 지금 경호처에 배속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지휘통제를 받습니다. 그렇잖아요? 근데 장관은 지금 다른 이야기를 한다고 했을 때 지휘통제에서 위배될 뿐만 아니라 혼란이 오지 않겠습니까?
위원님, 그것은 정당한 명령과 부여된 임무에 맞았을 때의 얘기입니다. 제가 볼 때는
정당한 여부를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그 자, 장관이 그냥 장관 대행이 판단합니까?
법, 법에, 법을 집행하는 과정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에 우리 군병력을 투입해서 그것에 어떠한 물리적 행위를 하는 것이 정당하지 않고 부여된 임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지금 대통령 측에서는 그 영장 청구 자체가 위법하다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 모르고 계십니까?
예. 그것이 위법하다고 규정이 난 것도 아니고 정당하다고 규정이 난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 지금 그 부분과 관련해서 정당하다고 난 것도 아닌 상태인데 그걸 중간에 끼어들어가지고 지휘라인에 있지 않는 사람이
예? 위법하다고, 위법하다고 정당이 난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은 주장이고 논란이고 저는 그런 각자의 입장이 아니라 저한테 부여된 군사적 상황에서 맞췄을 때 저한테 부여된 권한으로서 그 상황에서 부대장한테 명확한 지침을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지침을 안 주면 예하 부대원들이 그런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을 하겠습니까?
지금 이와 관련해서
경호처는 분명히 부여된 임무인 관제 외곽 경계 임무로 파견된 부대에 대해서 저희한테 어떤 협조도 없이 법 집행 질서 속에 위전대에 투입을 했습니다. 그것을 하지 말아달라고 요청을 했고 거기에 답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부대에 그랬을 때 물리적 충돌이 있어서는 안 된다. 그것을 반드시 경호처에 입장을 전달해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근데 지금 대통령 측에서는 그것이 위법한 영장 집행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 그와 관련해서도 지금 문제를 삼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예, 만약에 그것이 그렇게 결정이 나서 해서 제가 한 것이 월권이고 직권을 남용한 거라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한 책임지겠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지금 차관과 공수처장 등 열한 명이 지금 고발된 거 알고 계십니까?
예, 알고 있습니다.
그와 관련돼서 지금 이 차 집행과 관련돼서도 또 그런 문제가 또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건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그다음에 오십오 단 예하의 부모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걱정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들을 문제 해결을 부하, 오십오 단장한테 지시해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지금 경호처장이나 권한 대행을 통해 가지고 문제를 평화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을 좀 해결해.
예, 말씀하셔서 지금 경호처에 저희들이 그런 입장을 얘기했고 아까 말씀드린 경호처는 저희들의 입장을 수용해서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고 저희한테 입장을 줬기 때문에 뭐 그것은 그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